두 번째 이야기는요. 스위치를 누르면 고객은 결제를 한다. 세뇌를 이용한다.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일관성의 법칙. 자, 앞에서 일관성의 법칙이 우리에게 어떻게 작용이 되고 있는지 간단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했다. 일관성이라는 것이 이런저런 여러 가지 행동을 유발할 수 있도록 강력한 동기를 작용하는 이유는 일관성이 대부분의 상황에 적합한 특성이기 때문이다. 쉽게 예를 들면 작은 yes가 큰 yes를 만든다. 이 말은 작은 동의가 큰 동의를 이루어질 수 있다는 흐름이다. 그래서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작은 yes가 큰 yes를 만든다. 그래서 고객으로부터 계속 우리말에 동의할 수 있게끔 끌어낸다라는 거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작은 것에 고객을 여러 차례 끄덕이는 이는 나중에 고개, 어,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 것이 쉽지 않다. 그래서 no를 외치더라도 왠지 모르게 불편함이 있다. 무심히 홈쇼핑 방송을 보다 보면 항상 당연한 이야기, 충분히 고개를 끄덕일 만한 내용들만을 얘기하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별 생각 없이 고개를 끄덕거리게 된다. 본인이 고개를 끄덕거렸기 때문에 일관성의 흐름에 저항하는 no를 하기가 힘들기도 하며 어, 불편하기도 하다. 저도 홈쇼핑 매니아거든요. <laughs> 홈쇼핑 너무 좋아해요. <laughs> 근데 어, 또 홈쇼핑 호스트가 또 되고 싶었던 사람 중에 또 하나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사람들은 흔히 일관성이 없는 성격을 바람직하지 못한 것으로 여긴다. 매번 사람들에게 만날 때마다 반갑게 인사를 건네던 사람이 어느 날 하루 이틀 인사를 건네지 않으면 매정하다고 변했다고 하는 등의 비난을 받게 된다. 나 또한 우리 회사의 영업인들에게는 거래처의 선물 및 과도한 예, 어, 혜택은 장기간 제공할 자신이 없으면 처음부터 제공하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다. 그리고 그러한 혜택 제공을 오랜 시간 지속하는 이 또한 보기 드물다. 자칫 잘못했다간 일관성의 법칙이 악영향을 끼치게 된다. 이것은 에스테틱 경영주의 고객을 대할 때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신념과 행동, 말 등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은 사회적으로 비난을 받도록 학습이 되었지만 반면 수준 높은 일관성에 갖춘 이는 대체로 뛰어난 인격과 지성이 연상되게끔도 학습되어 왔다. 이 일관성이라는 것은 대부분의 상황에서 유익하게 작용을 한다. 간혹 곤란한 상황에서도 작용, 어, 자동적으로 일관성의 법칙이 발휘되기도 한다. 에스테티션이 알아야 할 것이 이 부분이다. 자동적으로 일관성의 법칙이 발휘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번 글의 제목이 스위치를 누르면 고객은 결제를 한다라는 걸 뒤집어 보기 바란다. 스위치를 누르면 작동을 한다라는 것은 자동화되었다는 것이다. 학습된 자동화 반응들은 복잡한 현대인들의 소비 활동에 지름길을 제공한다. 어떤 주제에 대해 일단 마음을 정하면 일관성을 고수하는 편이 훨씬 편하기 때문이다. 그래야만 우리의 뇌가 소모하는 칼로리 양이 적다. 사람의 육체적 칼로리 소모보다 뇌의 칼로리 소모가 인간을 더 지치게 한다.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저녁에 제가 머리를 좀 쓰고 가잖아요. 그러면 집에 가면 왜 이렇게 배가 고픈지 막 먹어요. <laughs> 상사병, 우울증, 각종 근심, 걱정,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것은 이미 어, 입증된 사실 아닌가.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의사가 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단순 그 분야의 사회적 전문가, 권위자라는 이유만으로 그가 말하는 처방을 맹목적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하는 것 또한 일관성이라는 지름길이 작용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실제로 미용 목적의 병원들은 현대인의 피부를 개선의 비율보다는 민감하고 예민하게 만들어 버린 비율이 훨씬 높다. 이거는 우리가 어, 정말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고객들한테 정말 세뇌시켜도 음, 이거는 진짜 어, 굉장히 이슈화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병원에서 그러잖아요. 뭐 하고 가면은 어, 뭐 레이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절대 마사지 받을, 받지 말라고 해요. 그리고 뭐 허리 아프다 뭐 한다 그러면 마사지 절대 받지 말라 그랬대요. 그래서 고객들이 안 오기도 하고 그래요. 정말 무식한 의사들이 너무 많아요. 그 의, 의사들이 옛날 그 이렇게 고리타분한 의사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진짜 한 대 때려주고 싶은 의사들도 많아요. 아, 그래서 이런 마사지가 얼마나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위로와, 서양에서는 사실 수술하기 전후에 마사지를 받게 하거든요. 그래서 마사지를 통해서 혈액순환을 시켜주면 재생과 회복이 더 잘 되잖아요. 그리고 고객들의 심리적으로 안정화를 시켜줘서 그 효과도 수술한 후에도 어, 결과를 빨리 효과를 잘 볼 수 있게끔 도와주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개무시하는 거죠. 피부도 마찬가지잖아요. 저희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어, 저희는 이제 레이저 시술이나 이런 거를 병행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럴 때 저하고 상담을 해서 피부 상태가 안 좋을 때 레이저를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피부가 회복이 덜 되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피부가 좋아진 상태에서, 건강한 상태에서 나의 스스로 재생 능력이 있을 때 레이저를 하시라고 하거든요. 그래야지 어, 레이저라는 거는 이 피부 관리와 다르게 굉장히 강한 어, 리스크가 있는 거잖아요. 강하게 자극을 주는 거잖아요.
자극을 줬는데 내 능력이 회복이 안 됐을 때, 회복 능력이 없을 때 자극을 강하게 주면 어떻게 될까요? 결과적으로 회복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데미지를 더 많이 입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내 컨디션이 좋을 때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관리를 받아야 되겠죠. 관리를 받고 더 좋을 때 하시라는 거죠. 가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리고 피부가 어느 정도 좋아졌을 때 레이저를 하고, 그리고 반드시 어떻게 해요? 레이저를 하고 나서는 더 관리를 더 잘해줘야 되죠. 강하게 자극을 줬으니까 당연히 관리를 더 잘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드리면 우리 고객님들은 이해를 하세요. 그쵸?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의사들은 오히려 <laughs> 관리하지 말라고 해요. 근데 관리를 할 때 우리가 레이저 시술이나 리프팅 시술이나 시술을 하고 오셨을 때 우리가 크게 자극을 주면서 관리하나요? 그런 멍청이가 어디 있겠어요. 그쵸? 레이저를 하던 시술을 하던 거기에 맞게끔 재생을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제품이나 어떤 뭐 도구로 관리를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 더 재생을 도와주겠죠. 그래서 어쨌든 마사지나 이런 것들은 피부 관리라는 건 그야말로 관리잖아요. 예방이잖아요. 더 좋아지게끔 해주는 그 예방 차원의 관리가 되는 거니까 시술을 하기 전에 아니면 하고 나서 더 좋아지게끔 해주는 이 피부 관리가 꼭 필요하다는 거죠. 병원은. 그래서 실제로 레이저나 병원에 가는 거는 피부를 더 악화시키는 작용을 한다라는 거를 그 고객님들한테 정말 강조해야 될 것 같아요. 민감하게 만들죠. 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더 많이 늘어나잖아요. 사실 기미가 레이저 시술하고 나서 더 올라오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안 가잖아요. 그런 분들은 <laughs> 병원에. 자, 그래서 어쨌든 어, 삼천포로 빠졌네요. <laughs> 자, 다시 들어와서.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객들한테 이제 병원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를 거스르는 것 또한 굉장한 불편함을 느끼게끔 우리가 학습되어 있다. 내가 무언가 시술하고자, 구매하고자, 배우고자 하는 것에 대한 대해 일관성이 작용함에 따라서 그 주제에 대해 더 이상 궁리할 필요가 없어진다. 만일 목적성에서 어떠한 걸림돌이 발생했을 때에도 그저 이 일관성의 법칙의 자동화에 의해 무엇을 믿고 무엇을 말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바로 알게 된다. 과거에 내린 결정과 같이 일관성이 있는 생각과 말, 선택, 행동만 하면 된다. 에스테틱의 모든 고객들 역시 일관성의 자동화에 훈련이 되어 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에스테티션은 이것을 간과한 채 기회를 놓치고 있다. 에스테티션이 고객을 맞닥뜨릴 때 이것을 알고 활용하면 굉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 고맙게도 스스로 훈련이 되어버린 채 온 고객님, 고객들의 일관성을 잘 활용하려면 내가 항상 말하는 사전 포지션 세팅이 되어 있어야 한다. 말 그대로 믿고 맡긴다가 되어버린다. 품질의 우수성을 따져 구입했던 시대는 지났다. 현재 존재하는 유형 무형의 상품 중 저품질 제품을 찾기 힘들 정도로 모두가 우수하게 만든다. 고객의 선택을 결정짓는 것, 짓는 요소는 품질이 아니라 고객의 지적 만족이며 만족이다. 이 지적 만족을 충족시켜 주려면 일관성의 법칙을 제대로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 하지만 이것을 너무 쉽게 생각하기 하지 말아, 말기를 바란다. 이 일관성의 법칙은 과거에는 굉장히 잘 적용되었다. 내가 말하는 과거는 이천 년대 이전이다. 그때는 사람들의 지식양이 대부분 방대하지 않았고 순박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러한 단순한 기법도 쉽게 적용되었다. 하지만 현대 소비자들의 굉장히 방대한 지식의 양을 갖추고 있고 순박하지도 않다. 어, 영악하며 많이 똑똑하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수준 높은 명분이 필요하다. 과거에는 화장품 샘플만 줘도 실구매 전환율이 높았다. 일 회 무료 관리 체험만 해줘도 실제 티켓팅 구매 전환율도 높았으니 에스테틱 시장이 발전하지 못하고 있는 데는 아직까지 모든 업체들이 저런 구닥다리 소비 심리 전 법칙을 사용하고 있는 이유도 있다. 이러한 소비 심리를 결정짓는 법칙들을 높은 가치로 활용되려면 여러 가지 세팅들이 필요한데 소비자에게 일관성의 메커니즘이 제대로 작동되기 위한 동기, 명분 등이 세팅되어야 한다. 그 동기나 명분은 마치 경기권에서 지방 흡입이나 간단한 성형시술 비용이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비싼 강남역으로 몰리는 이유이기도 하다. 비교적 저렴한 경기 지역보다 강남 지역의 병원을 선택하는 동기에는 의사의 스펙, 경력, 그리고 병원의 많은 후기가 사실인지 등을 자세히 따져보고 강남의 병원을 선택하는 것은 아닐 것이다. 도대체 선택의 동기가 위 내용이 아니라면 무엇이 일관성의 메커니즘이 작용한 동기나 명분이 되었는지 한번 꼼꼼히 생각해 보길 바란다. 여러분 또한 살아오면서 일관성의 자동화에 따른 선택을 수도 없이 해왔을 것이다. 사회와 학습된 자동화 심리의 대부분의 반응과 마찬가지로 일관성 역시 복잡한 소비 결정에서 지름길을 제공한다. 어떤 구매에 대해 일단 마음을 정해버리면 일관성을 유지하는 편이 소비자 입장에서 훨씬 편하다. 그 구매에 대한 궁리를 더 이상 할 필요 없기 때문에 그걸 굳이 자료를 찾아보고 옳은 건지 틀린 건지 결정하려면 결정하라고 정신적 에너지를 소비할 필요도 없이, 없으며 어려운 결정을 내리느라 골머리를 앓을 필요도 없기 때문이다.
고객이 화장품을 구매해야겠다 혹은 관리 티켓팅을 해야겠다는 니즈가 십 퍼센트만 있어도 우리 에스테티션들은 이 일관성의 자동화 장치를 이용해 누르고 작동하면 고객은 무엇을 믿고 무엇을 말해야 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바로 알게 된다. 과거에 내린 결정에 맞춰 일관성 있는 생각과 말, 행동을 유발하는 포인트만 알면 된다. 만약 이 일관성의 심리를 작동시키는 방법을 알게 되면 된다면 여태껏 본인 살롱의 전화 문의, 온라인 문의, 실제 내방 문의에 온 고객들의 구매 전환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 달할 것이라고 나는 확산한다, 확신한다. 그리고 저가 티켓팅에서 머물렀던 것을 반드시 고가 티켓팅으로 upselling 되었을 것이다. 고객들이 일관성의 심리를 억제하기 힘든 이유는 바로 뇌가 끊임없이 사고를 계속해야 하는 부담감을 덜어주기 때문이다. 뇌는 스트레스를 싫어한다. 높은 지식을 갖춘 요즘의 소비자들에게 어느 정도 교집합되는 요소들만 포지셔닝, 전문성, 영업화술을 갖춘다면 이 일관성의 법칙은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 그리고 미래에도 강력하게 작용될 것이다. 사실 애매연에서 다루고 있는 심리기법들은 칼과 같다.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이롭게 쓰일 수도 있고 때론 해롭게 작용할 수도 있다. 그래서 디테일한 심화 내용은 이 책에서 공개하진 않았다, 않는다. 하지만 기존의 나의 책, 칼럼 등에 정독한 이들은 대략 글의 맥락만 보면 어느 정도 감이 잡힐 것이다. 추후 시장의 발전을 기여할 수 있는 에스테티션들이 있다면 이러한 고급 내용들은 언제든 공유해 줄 수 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는데요. 어, 결국은 여기서 또 이제 강조한 것이 포지셔닝, 전문성, 영업 화술에 대해서 어, 또 강조를 했죠. 그래서 구매 전환율 팔십 퍼센트에 달할 것이라고 확신을 했어요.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일관성이라 그랬죠. 그 일관성이라는 건 뭐냐면 세팅을 할 때, 어, 고객이 yes라는 것을 계속 나오, 끌어내려고 하면은 그런 포지션이 일관성 있게 다 되어야 돼요. 전문성도 표시가 돼야 되고, 그렇다고 하면, 어, 영업 화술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돼야 되죠. 근데 이게 한순간에 되지 않아요. 계속 이걸 반복적으로 지금 장 소장님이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어차피 시간이 걸리는 거니까 계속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어 가시면서 이렇게 함께 같이 준비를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